오늘 오랜만에 이제 성수 형이랑 같이 이제 가슴 삼두 운동 했는데 가슴 운동만 한 거를 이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
일단은 이제 거의 성수 형이랑 이제 바벨 벤치프레스를 이제 첫 종목으로 이제 선택을 했는데 거의 백이십, 백이십 킬로그램까지는 쉬는 시간 없이 계속 올렸어요. 그리고 이제 백이십으로 하고 나서 이제 백사십으로 했는데 저는 깔렸습니다. 이제 이거는 이제 백이십, 십 킬로그램씩 올려서 이제 백이십, 백사십 깔리고 이제 백이십으로 이제 하나, 둘, 셋. 아, 이때부터 힘들었어요. <laughs> 쉬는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. 넷, 오케이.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이제 백이십을 할 때는 이제 거의 보조이시 성수 형이 보조해 주셔가지고 일단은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이제 밀 수 있는 힘만큼만 이제 최대한 보조 받으면서 최대한 했어요. 아, 그래도 이제 확실히 쉬는 시간이 짧고 타이트하게 하다 보니까 어, 중량은 이제 혼자 할 때보다 이제 많이는 못 쳤지만 와, 그래도 이게 펌핑감이라든지 그 근육통이 아, 오는 게 좀 다르더라고요. 네, 너무 아팠어요. 네, 이렇게 하고, 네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백 킬로그램, 백 킬로그램로 이제 하는데, 아, 성수형 열다섯 개 했나? 그랬을 텐데 저는 열다섯 개인가 열다섯 개 이상, 이상으로 했을 텐데 형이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, 이미 <laughs> 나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도 최대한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, 이때부터 이제 힘든데 이제 다리를 벤치에 올리고 더 고정시키면서 이제 하려고 이제 도움 받으면서 했는데, 아, 너무 힘들더라고. 네, 그래도 가슴 자극은 엄청나게 펌핑감이 장난 아니었습니다. 펌핑감이 진짜 펌핑감이랑 내 근육이 아픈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거의 중량을 많이 못 쳐요. 지금 보세요, 속도감. 그냥 이제 가슴 이제 좁혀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게 지금 이십 킬로그램 내장이니까 팔십 킬로그램로 하는 건데 최대한 이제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이제 가슴으로 밀고 있죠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인클라인 이제 덤벨 벤치프레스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랫 벤치를 그거 발에 대고 하니까 어 훨씬 힘쓰기가 더 좋아요. 힘쓰기가. 사십 킬로그램도 생각보다 이제 무거웠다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딥스 머신 대신 이제 진짜 덤벨 두 개로 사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 깔고 한 건데, 어, 이거 괜찮더라고요. 어, 이거 진짜 그 아래 가슴이 진짜 불타는 줄 알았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자극은 괜찮다. 네, 이렇게 깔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혼자 이제 한번 이제 성수형 핸드폰으로 포징 한번 잡아봤는데, 아, 일단은 제가 피드백 받은 게 외측 광근이 부족하다. 그거는 이제 조금 레그 프레스라든지 뭐 핵 스쿼트라든지 V 스쿼트 할 때 조금 그립을 조금 좁게 잡아서 하는 편이 조금 나을 것 같다라는 이제 피드백을 받아가지고, 어, 하체 운동할 때 이제 그걸 섞어서 해야겠죠. 그립별로. 아직 뺄 살이 너무 많네요. 딱 오늘 이제 운동 끝났고 삼두 운동 했고 이제 뭐 이두 운동 했는데, 이두 운동은 이제 덤벨 삼십 킬로그램가 컨트롤 가능합니다. 이제 덤벨 삼십 킬로그램도 이제 덤벨 삼십 킬로그램 컬은 이제 진짜 제 이두 힘으로 올릴 수 있겠다는 느낌 받았고, 그래서 여기 지금 피멍, 그 덤벨 컬 때문에 터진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피멍이 들었고요. 살도 많이 이제 점점 더 타이트하게 빼야죠. 그 다음에 이제 제 머리도 이제 좀 멋있게 좀 길러가지고 이제 딱 내년에 시합 머리는 그 예렌 예거 머리 아시나요? 그 꽁지 머리? 그게 제 내년에 시합, 시합 머리가 될 겁니다. 기대해주세요.
비씨에이. 비씨에이랑 같이 타먹어. 비타민 C는 저녁에. 이건 노화방. 아침마다 이제 먹는 멀티비타민 요즘 챙겨 먹고 있어. 셀레늄도 이제 뉴트리코스트로 바꿨고.